안녕하세요. 12월 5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역대급으로 주택거래량이 적어진 가운데 매매가격과 전세가격의 조정폭이 깊어지면서 경착륙 우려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거래량의 급격한 추락은 거래를 주도하는 중개사무소는 물론 이사업체와 인테리어업체, 건설사와 시행사 등 유관산업에 충격을 줄 뿐만 아니라 취득세를 기반으로 하는 자치단체 재정의 축소 가능성도 높입니다. 이에 정부도 연착륙을 유도하기 위해 금융, 세금, 청약, 기타 제도 변화 등을 총망라한 전방위적 규제 완화를 예고했습니다. 현재 시장에 겹겹이 쌓여있는 급매물들이 2023년에는 일정 부분 해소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수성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35, 지난주 대비 0.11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94.3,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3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대구시 수성구 전체 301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5,522개로 지난주 대비 38개 감소하였습니다. 19개 단지에서 매물 22건이 가격을 올리고 68개 단지에서는 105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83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범물동, 범물 3주타운의 103동 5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2.2억에서 2.1억으로 0.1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범물동, 범물 영남보성의 103동 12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4.3억에서 4.9억으로 0.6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범물동, 범무루 박미진의 106동 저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2.8억에서 2.6억으로 0.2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5,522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225개, 22.18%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2,921개, 52.9%, 동일 매물은 135개, 2.44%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1.64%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2,911개, 52.72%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1,203개, 21.79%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167개, 3.02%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10.84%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대구시 수성구 301개 아파트 단지에는 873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265개 평형에서 30.36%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45.59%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16.16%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대구시 수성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만촌동 한도 평당가가 5,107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범어동 경북 평당가가 4,964만원으로 2위, 범어동 목련 평당가가 4,703만원으로 3위, 범어동 우방범어타운 2차 평당가가 4,620만원으로 4위, 이어서 범어동 범어센트레빌, 범어동 힐스테이트 범어, 황금동 태왕아너스, 범어동 빌리브 범어 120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